즐거운 음료 내기는 매일 진행되었고 오늘 음료 계산 당번은 재성 형님이 되었다. 난 바다 500. 저도요. 나는 캔맥주 하나 먹어야지. 다들 취향에 맞게 음료를 고르고 탁구 이야기에 빠져든다. 내일 대회에 인표 형님이 4강 후보입니다. 재성 인표 형님과 철홍이와 음료를 먹으며 희망부 최강자 인표 형님의 성적을 예측해 보았다. 승급할 거 모두 러버 받고 승급하자고. 인표 형님은 3명 중 강자이지만 모두 좋은 결과를 얻자며 4강에 들어 승급하자고 하신다. 제가 해봤는데요. 우승은 희망부 때 한 번 기회가 있는 것 같아요. 5부에선 어림없어요. 한총무와 제가 희망부 우승했잖아요. 그 기운을 받아서 모두 우승을 노려보세요. 난 본선에서 인표만 안 만나면 돼. 재성 형님이 동갑내기 인표 형님 실력을 인정하신다. 내일 탁장 앞에서 만나 내 차로 같이 가자. 인표 형님이 차량 봉사를 먼저 꺼내신다. 네, 7시에 만나면 될 것 같아요. 나는 콜을 했고 난 8시에 관장님과 해장국 먹고 짐 싣고 모시고 가야 하니 세 분이 같이 가시고 경기장에서 봅시다. 관장님과 선약을 했다고 재성 형님이 말씀을 하신다. 어쩐지 관장님이 해장국 얘기가 없으시더라고요. 재성 형님이 낚이셨네요. 저는 아침에 늦게 가는 거 알고 계셔서 얘기 안 하시더라고요. 요즘 관장님 피곤해 보이시던데 재성 형님이 수고해 주세요. 내일 봅시다. 첫 출전 인표 형님 잠 설치실 것 같네요. 경험 삼아 나가는 거지. 네, 좋은 꿈 꾸세요. 모두 좋은 꿈을 꾸고 봤을까. 7시에 만나 경기장을 향했다. 관장 형님과 재성 형님이 저기 계시네요. 어디? 저기가 6탁인가? 하나, 둘, 아니 7탁이네요. 혼자서 연습도 못하고 탁만 확보하고 계시네요. 준비된 타수 먼저 가셔서 몸을 푸세요. 그럼 디펜딩 챔피언이 먼저 몸을 풀겠습니다. 회장님은 먼저 준비가 되셨다는 말을 하고 7탁으로 달려가신다. 8시 정각에 희망부 예선전을 시작합니다. 7시 50분까지 연습을 마쳐주세요. 대회 몇 번 나왔다고 희망부 예선이 먼저라는 걸 알고 마음의 여유가 있었다. 회원 3명이 동시에 게임을 하게 되었다. 임표 형님, 역시 조 1위로 본선 진출하셨네요. 재성 형님과 철홍씨는 어떻게 되었나요? 철홍씨는 첫 게임 1승 후에 두 번째 경기 2대0으로 이기고 있어. 본선 통과할 것 같아. 재성 형님은 혼전이야. 1승은 했는데 두 번째 경기는 지고 있어. 철홍씨는 이길 것 같으니 재성 형님은 응원하러 가시죠. 이번에 지면 물고 물리는 거네. 두 세트는 얻어야 세트 득실도 통과하는 거죠. 전경기가 어떻게 되었더라?
한 세트만 얻으면 득점까지 따져야 하고요. 두 세트 얻으면 예선 통과예요. 현재 2대1로 3세트가 끝났네요. 야, 여기가 죽음의 조구나. 4세트 경기 또한 한 치의 양보 없이 흘러갔고 9대9, 2세트를 지면 모든 경기의 득점까지 봐야 하는 상황이었다. 타임이요, 재성이 형, 잠시만요. 지난번엔 정원이 형의 벤치가 통했는데 이번엔 국준이 형이 나선다. 형, 서브에서 무리하지 마시고요. 저 친구 무조건 커트 리시브 하는 것 같아요. 너클 서브 또는 커트 서브 후 3구를 무조건 공격하세요. 어떤 게 자신 있으세요? 너클로 넣어볼게. 네, 좋아요. 너클을 미들로 한번 넣어보세요. 그리고 자신있게 승부 거는 거예요. 형, 이번 포인트가 중요해요. 게임을 지면 득실까지 따져야 하니 10점을 먼저 확보하면 듀스로 갈 수 있고 득실에서 유리할 거예요. 다른 게임을 보진 못했지만 한두 점 싸움이라 생각하고 듀스로 가야 유리할 것 같았다. 자, 물 한잔 드시고 지금 얘기한 시스템 기억하세요. 재성이 형은 얘기대로 너클 서브를 넣었다. 상대는 미들로 오는 공에 순간 포핸드와 백핸드 고민을 하는 듯 하더니 역시 백으로 커트성 리시브를 하였다. 계획대로 경기가 잘 진행되고 있었다. 공은 높이 떠서 재성이 형 테이블로 넘어왔고 우리 모두 이제 됐다는 생각을 가지고 모든 시선은 공을 향하고 있었다. 재성이 형은 기다렸다는 듯 공을 치려는데 틱 소리가 들렸다. 엣지였다. 죄송합니다. 상대는 죄송하다고 예의는 갖췄으나 좋아하는 표정은 숨길 수 없었다. 이제 9대10 매치 포인트까지 몰렸다. 재성이 형, 아직 안 끝났어요. 한 포인트 중요해요. 집중하시고요. 한 번 더요. 국진이 형이 주문을 한다. 구경만으로도 숨막히는 경기였다. 재성이 형의 심정은 어떨까? 이번 세트를 떠나 예선전의 모든 결과를 만들 수 있는 한 포인트가 될 수도 있는 상황이다. 재성이 화이팅! 어느새 본선 진출을 확정하고 온 인표형이 응원에 나섰다. 응원하는 탁진의 소리에 잠시 고개를 돌려 쳐다보고 끄덕이며 서브 자세를 취한다. 서브를 넣었고 서브는 네트에 맞고 상대 코트에 떨어졌다. 순간 양팀 응원단은 일제히 함성을 질렀다. 휴, 우리 편은 안도의 한숨을, 아아, 상대는 아쉬움의 표현으로 이 경기의 결과는 연장되고 있었다. 과연 이 상황에서 어떤 서브를 넣어야 할까? 재성이 형님은 다시 그 서브를 넣을 것인가? 실수가 두렵거나 서브 노출로 인해 다른 서브를 넣을 것인가? 전지적 구독 시점. 서브 네트 후 같은 서브가 맞는 것일까요? 17편 실력과 결과 사이 6월 3일 금요일 18시에 찾아옵니다. 형님, 저도 그랬어요.